갑자기 생각나서 밀키트 최악의 문구 월드컵을 만들어봤습니다. 십육 강이네요. 간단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관련사의 조리도구를 활용한 전용 조리법이 맛있습니다. 삼성 뭐 에어프라이어기를 이용하시면 더욱 맛있게 됩니다. 뭐 이러면서 그걸로 조리 안 하면 이제 완벽하게 조리 안 될 것 같은 뉘앙스. 냄비에 끓이고 후라이팬에 붓고 체에서 물기를 빼고, 이것도 뭐 체에서 물기를 뺀다라는 정도. 어. 일단은 말을 아끼고 이걸로 선택해볼게요. 칼을 이용해서 썰어주세요. 썰려있는 거 넣어주면 안 돼? 왜, 왜 썰어야 되는데? 특히나 고기 같은 거 안 썰어져 있는 거 존나 열받아. 채소 정도면 이제 하겠는데 고기를 썰어야 되는 경우는 넣어서 가위로 썰어도 되긴 하지만 그러면 이제 집게하고 가위 썰, 썰고, 어쨌든 간에 고기를 썰기 위해서는 설거지가 두 개 이상 반드시 늘어나거든. 백 그램씩 나눠 조리해주세요. 미리 안 나눠져서 직접 계량함. 일단 밀키트의 제일 큰 단점이 뭐냐면 무조건 이 인분 이상 만들어 먹어야 된다는 거지. 일 인분짜리 밀키트는 이제 효율이 안 나오니까 무조건 혼자 먹, 먹더라도 이제 이 인분 만들어 먹어야 되는 이제 그 부분이 있긴 한데, 설령 일 인분으로 나온 밀키트라고 한, 한들 그걸 안 사 먹게 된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 가성비가 안 나와. 일 인분짜리 밀키트 사 먹을 바에 그냥 그 마트 뒤에 있는 완전히 조리된 음식 사 먹지. 어쨌든 저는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또 보진 못했어요. 그래서 칼을 칼로 썰어야 되는 거 더 싫어. 밥, 면을 미리 준비해주세요. 안 들어있음. 밀키트에 전 넣을 수 있는 한계는 뭐냐면 물입니다. 물 외에 다른 거를 요구한 밀키트는 탈락이야 그냥. 전 이런 경우는 겪어보지 못했어요. 면이 들어있다면 최소한 라면 사리 아니면 불려놓은 당면. 불려놓은 당면까지 괜찮아. 근데 안 불린 당면 들어있으면 탈락. 근데 대부분 불려져 있더라고. 은근한 불로 끓여주세요. 애매한 문구. 근데 이 애매한 문구는 이건 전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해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하는데 차라리 이제 이런 표현보다는 강불, 중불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차라리 직관성은 있겠죠. 그러니까 은근한 불 같은 경우에는 묻지 않게 하라는 거거든. 엄청 이게 약불보다 더 약불인 거야, 은근함은. 여기 지금 예시에 카레가 나와 있잖아. 카레 같은 경우에 약불로 하더라도 타버린 경우들이 있단 말이지. 살짝 데우는 정도로 하면서 계속 저으면서 하는 그런 경우에 이제 은근한이라는 표현을 쓰긴 하거든. 근데 이제 그 은근함을 또 다 사람마다 다 다르게 해석하니까 뭐 정말 약한 불로 해주세요 이러면 이제 좀 덜 애매하겠죠. 어쨌든 제 지금 밀키트 경험이 그래도 밀키트 많이 만들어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이 두 가지 경우를 다 겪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안 경험해본 입장에서 뭐가 최악이냐면 이거라고 하겠습니다. 어, 밀키트에서 따로 준비할 수 있는 한계치는 물이에요. 물 외에 다른 걸 준비해야 되면 탈락이야 그냥. 그거 밀키트가 아니야.
아, 소금, 기름 이런 것도 안 돼. 밀키트의 핵심은 뭐냐면 간을 안 맞춰도 된다는 거거든. 근데 소금이라든지 뭐 이런 게 들어가서 간을 내가 맞춰야 되면 탈락이야. 요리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양념 만들기예요. 양념을 적당하게 만드는 부분이 제일 어려운, 요리의 진짜 최고로 어려운 부분인데 밀키트에서 그걸 안 해주면 안 된다고 난 생각해. 그 맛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부분을 알아서 하라고 하면 이건 밀키트로서 실패인 거야. 어쨌든 엑스엑스분 이상 끓여주세요. 조리 시간이 오래 걸림. 이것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원래 그 요리를 한다면 그거 배 이상으로 걸릴 텐데 밀키트니까 짧게 걸리는 거지 뭐. 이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재료 손질 후 엑스엑스를 버려주세요. 제일 짜증나는 거, 팽이버섯 들어있으면 거릅니다. 팽이버섯 손질 안 하고 그냥 팽이버섯 봉투 뭉탱이로 넣어주는 경우. 팽이버섯 손질할 게 있냐고? 뭐지, 내 다른 세계에 살고 있나? 그러니까 이거 손질해가지고 위에 잘라주는 밀키트도 있는 반면에 이것까지 같이 준다고. 그래서 저는 이거 어, 재료 손질 후 엑스엑스를 버려주세요. 어, 싫다. 조리법은 큐알코드를 참고하세요. 직접 적힌 문구가 부족하거나 없음. 어, 이것도 좀 짜증날 수 있겠다. 환경에는 뭐 좋을 수 있겠지만 일 번 접시에 담고 이 번 접시에 담고 삼 번 접시에 담고 여러 접시 필요. 저는 재료만 있어도 어떻게 만드는지 알기 때문에 솔직히 저 설명서에서도 잘 안 보긴 해요. <laughs> 안 보긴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건 필요 없고, 솔직히 일 번 같은 경우 더 짜증나긴 하겠네요. 키친타올로 핏물을 최대한 닦아주세요. 이건 사실 안 해도 되긴 하거든. 맛 차이도 별로 없기도 하고, 솔직히 뭐 내가 무슨 막 특 에이급으로 만들 거 아니라면 핏물 안 닦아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핏물을 닦는 거는 모든 고기 요리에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요리할 때 핏물 빼는 거 보셨습니까? 본 적 아마 없을 거예요. <laughs> 귀찮으니까. 안 빼도 돼. 안 빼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엄청나게 큰 맛의 차이가 없어요. 적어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근데 이제 깔끔한 국물이라든지 조금 더 뭔가 좋은 비주얼? 뭐 이런 걸 신경 쓴다면 빼는 쪽이 낫지. 그럼 레시피에는 왜 빼라고 하는 걸까? 더 맛있으니까. 근데 생략할 수 있는 거니까. 어. 그럼 왜 별 차이 없다고 하는 걸까? 내가 먹을 거니까. 근데 왜 이렇게 따지는 걸까? 이제 네가 대답해. 이제 들어와서요. 오케이. 제조사의 다른 제품명을 사서 첨가해주시면 더 맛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실제로 있다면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보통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 제품이 무슨 제품인지 알려줘가지고 추가 구매를 일으키는 약간 그런 방법으로 돼 있는 경우들은 봤는데, 이거를 첨가하라는 경우면 실패한 마케팅이겠죠. 실패한 마케팅이고 짜증밖에 안 나겠지. 꼬아서라도 그거 안 사먹을 것 같긴 해. 그래서 요거 식용유 조미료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별첨해주세요. 재료를 별도로 세척해주세요. 나 세척 같은 경우에 진짜 별로야. 왜 세척을 안 해주는 거야? 다 썰어가지고 넣어놓고는 왜 세척을 해달라는 건지 나 잘 모르겠어. 위생적으로 깔, 깔끔하게 포장해놓고는 왜 세척을 하라는 건데. 그러니까 세척돼 있어도 별개로 세척한 사람들이 있죠. 근데 세척을 해달라고 적혀있는 거는 뭐냐면 세척을 안 했다는 거잖아. 우리는 세척 안 했으니까 세척해야 됨 이라고 적어놓은 거거든. 그러니까 안 씻고 넣어놨다라는 부분에서 그냥 찝찝함이 발생하는 거야. 근데 이제 밀키트로서 이건 성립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식용유까지는 그렇다고 쳐. 근데 조미료가 안 들어가 있는 거는 밀키트로서의 직무유기다. 요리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을 니 알아서 하세요인데 그럼 밀키트 할 필요가 없지. 그래서 요거 재료를 미리 불려주세요. 채 썰어주세요. 나 지금 먹을 준비 다 돼 있는데 마른 건재료 들어가 있어서 불려야 되는 경우 존나 열받는다 진짜. 채 써는 거에 아까 뭐 써는 거랑 겹치니까 저는 이게 싫어요. 어차피 지금 칼을 이용해 썰어주세요 이거랑 그냥 겹치는 거니까. 자, 조미료가 들어있지 않은 경우, 여러 조리 도구가 필요한 경우, 뭐 버리는 경우. 일단 밀키트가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 음스 안 나온다는 거거든. 내가 먹고 남기지 않는 이상 딱 먹고 싹 빨아다 해버리면 음스 안 나오는데 이 상태가 난 최고로 조, 좋은 그 밀키트 장점이라 생각하거든. 이거는 내 입장에서는 별 문제가 솔직히 안 되긴 해. 밀키트로서 어떤 완결성이 부족한 거는 부족한 건데, 근데 이거 버리는 게 난 더 싫어. 음... 여러 조리 도구 싫어 싫어. 자, 재료 손질 후 버리기 싫다. 음식물 쓰레기 너무 싫어. 이게 솔직히 이해 안 되는 사람들 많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들도 혹시 자취해보고 스스로 요리하다 보면 요리의 가장 큰 적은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보다 더 큰 적은 없어요. 왜? 음식물 쓰레기는 지속 데미지 넣습니다. 독극물이에요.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면 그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기 전까지는 계속 지속 도트들이 주기 때문에, 특히나 자취하는 입장에서 많이 공감들 하실 겁니다. 음식물 쓰레기 봉지인데 그거 다 채울 때까지 <laughs> 음식물 쓰레기 존버시키면 <laughs> 집에서 그냥 도망가고 싶어 그냥. 그래서 이제 어 냉동실에 기-, 결국 집어넣어가지고 음식물 쓰레기와 동거를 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저는 음식물 쓰레기가 싫다 어, 보여드렸어요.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